여러분께서는 지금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요즘 세계 시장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우리 상품들이 많죠. 아, 한류 드라마가 그렇고 케이팝, 또 한국 화장품들도 있었는데 이번에는 한복입니다. 걸그룹 블랙핑크가 뮤직비디오에서 한복을 입고 등장을 했는데요. 이 노래가 대히트를 친 겁니다. 그러면서 뮤직비디오를 찾아본 세계인들이 한복의 매력에 푹 빠진 거예요. 자, 블랙핑크의 노래 How You Like That 잠깐 들어보시죠.
Bring out your garbage.
<laughs> 지금 유튜브로 보여드려서 저거 지금 한복이에요. 멤버들이 다 한복 입은 거예요. 이 멋진 한복을 만든 사람이 누군가 하면 바로 다나 씨입니다. 아, 디자인 전공자가 아니에요. 놀라운 건. 또 어떻게 하다가 한복의 매력에 빠져서 한복 디자인계의 샛별이 된 건지 <laughs> 오늘 화제 인터뷰에서 만나보죠. 한복 디자이너 다나 씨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니 지금 입고 오신 그 한복이 아까 블랙핑크 제니 씨가 입었던 그거 맞죠?
<laughs> 네네네. 네, 맞아요. <laughs>
와, 진짜 예쁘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조금만 일어봐, 일어서 봐 주실 수도 있을까요?
아, 네.
어, 아래도 잘 이렇게 차려입고.
보이시나요?
어, 예, 보입니다.
아, <laughs> 네.
이게 지금 이게 어떤 특징이 좀 있는 거죠?
저고리예요, 저고리.
어, 짧은 저고리인데 굉장히.
네, 살짝 짧게 디자인한 저고리고요.
네. 음.
음, 궁중 유물인 보자기를 모티브로 해서 문양을 만든 거예요.
아, 보자기를 모티브로 해서 남자 도포도 여기에 어떤 디자인 요소로 들어갔다 이런 얘기도 들었는데 그건?
네. 네네, 맞아요. 지금 뒤에 보이시는 제니 씨가 입었던 거는 도포를 모티브로 해서 디자인한 거거든요.
아. 아, 아 이게 도포예요?
옆에 핑크색이요.
요거, 요게 도포, 요게 도포를 <laughs> 모티브로 했고, 요 검정 색깔은요?
네. <laughs> 철릭이라고 하는 그것도 남자 복식 중에 하나였거든요.
예. 아, 그렇구나.
음. <laughs> 네.
아니, 이거를 블랙핑크가 먼저 의뢰를 해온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어, 네. 엄밀히 말하면은 블랙핑크 스타일리스트 팀에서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을 보고 연락이 오셔가지고, 네, 이제 퍼포먼스용으로 약간의 커스텀이 들어가서 그렇게 선보여지게 됐어요.
네. 어. 아. 근데 조금 전에 그 노래 들으셨지만 How You Like That 제목부터 영어예요. <laughs> 그리고 한국적인 노래가 아니거든요.
네. <laughs> 그쵸.
세계 트렌드에 맞춘 이런 곡인데 어떻게 한복을 입힐 생각을 했다고 해요? 들어보셨어요? 그 얘기 좀?
어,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지금 비티에스나 넷플릭스 킹덤이라든지 그런 거 보시면은 갓이라든지 한복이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음. 예, 예. 있죠.
그래서 이런 한국적인 뭐 한국적인 미가 세계 시장에도 충분히 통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나. 네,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아, 그쵸.
의도를 한 거군요, 그러니까. 그냥 한복이 이뻐서 뭐 이것도 있지만 그냥 예쁜 걸 넘어서 아, 우리 한국적인 뭔가를 좀 심고 싶다 이런 의도도 있었던 거, 그랬던 거군요.
<laughs> 음, 네. 그쵸, 그쵸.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저 오늘 한복 좀 입어보려고 요 속에 민소매 입고 왔거든요. <laughs> 잠깐 <laughs> 아, 꼭 한번 입어보고 싶어서 잠깐 좀 이 제니 씨, 제가 또 분홍색을 좋아해요.
준비를, 준비를 해오셨어요? <laughs> 네. 아, 네네. 제가 입혀봐드릴까요?
딱 제니 씨 한복이 분홍색이네. 아, 그러네 진짜.
커플룩이에요, 저랑. <laughs>
어, 어머 세상에.
아, 예쁜데? <laughs>
어머 어머 예쁘다. 어, 괜찮은데요?
아, 예뻐요.
<laughs>
<laughs>
어, 괜-, 아, 입고 진행해야겠는데요.
네네. 입고 진행하세요.
아니, 요거는 지금 우리, 우리 다나 선생님하고 똑같으니까 그럼 저는 요거, 요거 벗고 옆에 로제 씨 걸로 한번 입는 김에 뭐 두 개 다 입어보죠.
블랙으로. 아, 네. <laughs>
뭐. 오.
두 개 입고 싶으셔서 그런 거 아니죠? <laughs>
<laughs> 로제 씨의 이 블랙 한복으로. 아니, 이걸 보는 해외 팬들 반응은 어때요?
해외 팬들 반응이 굉장히 재밌었죠.
음.
사실은 그냥 일반 팬들로 시작을 해서 아무래도 저희가 좀 역사가 있고 전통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담긴 스토리를 굉장히 또 흥미롭게 여겨주시더라고요.
어. 예, 예. 한복에 담긴 스토리?
네네네.
아.
이게 원래는 뭐 철릭이었던 것, 그리고 도포였던 것.
아.
오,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예. 어, 되게 세련됐네요.
<laughs> 네.
<laughs> 아, 제가 제 모습을 보는데 괜찮네요. 어, <laughs> 해외 팬들도 어떤 점, 한복에 특히 어떤 점을 좋아해요?
어, 예를 들면 문양이라든지, 문양이 굉장히 이제 그쪽에서 봤을 때는 이국적으로 생각될 수 있는 문양이에요.
아.
네, 그래서 문양을 굉장히 재밌어 하시고 그것도 궁중 유물이었다.
예, 예. 음.
이러니까 어, 이거 되게 아, <laughs> 한국은 그런 역사의 나라다.
아. 어, 그렇죠.
네, 그런 반응이 많았어요. 네.
유구한 역사가 있는 나라들이 사실 따져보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그걸 또 부러워하는 것이 있고.
맞아요. 네네네.
그럼 실제 보고 아, 예쁘다, 매력적이다 이게 아니라 구입하는 분들. 그러니까 또 매출도 올랐어요?
네네. <laughs> 네, 매출로 나타나고 있고요. 네.
어, 아, 그래요?
<laughs> 네네.
얼마나 해외에서들 사요?
많이들 사시죠. 많이들 사시는데 특히 저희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고객이 미국 쪽에서 많이 구매를 하시고 그 다음은 중국.
음. 와. 아, 중국에서도
네. 그리고 되게 재밌는 거는 막 기모노 논란이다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근데 일본 고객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일본 고객들도 온라인 샵에 들어오는 거죠.
네네네. 네네네.
제가 알기로는 온라인 샵에 하루 한 삼사천 명이 찾아와서 그 대부분이 외국분들이시다 이렇게 들었어요.
네네. 네, 저희가 해외몰 그리고 국내몰이 있는데 해외 사용자는 거의 지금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음.
많을 때는 만 명도 넘고요.
그렇군요. 아니 근데 이게 처음에 왜 기모노 논란이 있었던 거예요? 누가 봐도 한복인데?
<laughs> 그쵸.
아무래도 이런 문양이라든지 처음에는 생소하셨을 수 있어요.
예.
제가 설명을 궁중 보자기라고 드려서 그런 거지 아니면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화려하니까.
음. 엄연히 다르죠?
너무 다르죠.
너무 다르 제가 지금 실제로 보니까 너무 달라요.
<laughs>
<laughs> 그 이상하게 만들어진 맨 처음에 그 어떤 잡음이었던 것 같은데 확실한 뭐 한복입니다.
네네.
<laughs> 신세대 한복 디자이너 다나 씨 여러분 만나고 계세요. 근데 다나 씨 이력을 보니까 참 독특합니다. 대학에서 중어중문학을 전공하고 카지노 회사에서 근무를 하셨어요?
네. 네.
근데 어떻게 하다가 한복 디자인을?
<laughs> 너무 신기하죠.
신기해요.
사실은 저도 고등학교 교복이 저는 교복이어 어 한복이었어요.
아니 어느 고등학교 다니셨어요?
<laughs> 부산에 위치한 한 고등학교인데 교복이 한복이었고요.
예, 예.
그리고 일을 하면서 아무래도 여유 시간이 좀 많아서 해외여행 다닐 때 입고 다니고 네, 또 많이 입고 다니다 보니까 배우고 싶어지고 그게 자연스럽게 좀 사업적인 관심으로 이어지게 된 것 같아요.
아. 아. 어. 그래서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그러니까 뭐 중국어를 잘하시니까 그쪽 일을 하시다 관광 쪽 일을 하시다가 그만두고 한복 디자인을 배우기 시작하신 거죠.
네. <laughs> 네네.
그래서 디자이너가 되신 거예요.
네.
다나 디자이너에게 한복의 매력을 어, 딱 하나만 꼽으라고 하면 뭘 꼽으시겠어요?
아, 한복의 매력 중에서 아무래도 제가 처음에 이 매력 때문에 막 입고 여행을 다녔던 것도 있어요.
음. 음.
입는 순간 뭔가 특별해지는 기분이 들고 뭔가 주인공이 된 것 같은?
어.
근데 그런 거를 저만 느끼는 게 아니라 우리 옷을 구매하는 고객분들도 똑같은 얘기를 해 주시더라고요.
음. 특별해진다.
네네.
음, something special.
네.
뭐 <laughs> 외국 분들도 많이 들으신다니까.
<laughs> 네.
스페셜한 느낌을 주는 옷이다.
네.
그 이 스페셜한 옷, 한국 한복을 입고 세계 여행 막 다니실 때 그때 외국 사람들 반응도 뭐 지금과 비슷했어요?
어 네. 되게 신기해하시면서 사진 요청을 해 주시는 분들도 많았고 혹시 이게 뭐 브랜드에 옷이면은 자기가 직접 납품하고 싶다는 뭐 편집샵 그런 쪽의 제안도 있었고 그래서 이게 좀 '아 시장성 세계적으로도 시장성이 충분한 옷이구나.'
어. 그랬군요. 음.
생각은 했어요.
어느 나라가 반응이 제일 좋던가요?
어 제가 다녔던 곳 중에는 미국이랑 유럽 쪽에서도 프랑스 쪽이 반응이 꽤 괜찮았어요.
네. 프랑스인들이 아 프랑스인들이 또 예술적이잖아요.
네. 네네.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난 분들이 많으니까 거기에서 특별히 관심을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네네. <laughs>
지금 이런 질문도 들어오는데 음 국적과 성별을 떠나서 내가 만든 이 한복을 이 사람에게 꼭 한번 입혀보고 싶다.
네. 네.
이런 욕심난 디자이너로서 욕심나는 사람 있습니까?
아. 아 네.
일단 저는 입었어요.
아 <laughs> 네.
<laughs> 저 빼고.
이렇습니다.
네.
<laughs> 일단은 공유 씨랑 안보현 씨.
공유 씨. 누구?
안보현 씨.
안보현 씨는 제가
그 얼마 전에 이태원 클라스에 나오셨어요? 네.
아, 아, 배우.
네네네.
아, 공유 씨, 왜 공유 씨예요?
그냥 팬이에요.
<laughs> 아, 팬이라서.
<laughs> 네, 두 분 다 팬이에요.
<laughs> 아, 그래서.
<laughs> 이거 약간 사심이 담긴 그런 <laughs> 답변이었습니다.
<laughs> 그러면 외국인 중에는?
어, 아무래도 저는 아리아나 그란데.
아, 팝 가수.
네.
어, 왜 아리아나 그란데?
어, 일단은 그 가수 자체가 팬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문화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어, 네.
팬이고. 예. 아.
또 파급력이 또 상당하니까 아무래도 뭔가 이런 한복의 위상을 높이는 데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하. 아. 아, 그것도 좋네요.
<laughs> 네.
그것도 좋네요. 근데 이제 한복이 말이죠. 외국 분들은 어, 입고 싶어요. 스페셜해요. 뭐 이런 이야기를 한다지만 오히려 우리나라 안에서는 어, 특히 젊은 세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중년 이상 넘어가면 한복은 뭐 돌잔치 때, 결혼식 때나 입는 옷, 평상시에는 이게 뭐 이걸 어떻게 입고 생활을 해?
그쵸, 그쵸. 네.
이런 생각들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인식이 아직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좀 실용성을 더해서 평소에도 입을 수 있게 계속 그런 고민들을 하고 있고, 항상 입지는 못하더라도 그런 비율을 조금씩 조금씩 좀 높여 나가면 언젠가는 좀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싶은.
음. 음음. 그 한복을 입고서 어떤 에티켓이랄까요? 이런 게 따로 있습니까?
아니요, 그냥 편하게 즐겨주시면은 더 편할 것 같아요. 네.
어, 어.
그냥 진짜 일반적인 패션의 한 장르처럼 똑같이 편하게 생각하시고, 한복이라고 하면 사실 좀 그런 엄격한 잣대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예.
그쵸? 좀 노출이 없어야 되고, 좀 우아해야 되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냥 편하게 패션의 한 영역으로서 자유롭게 생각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음. 저는 이제 가끔 입잖아요, 저도.
네. 네네.
근데 이 고름, 옷고름 매는 게 아, 입을 때마다 헷갈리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런 것부터가 좀 바-, 어렵게 느껴지는 요, 요, 요런 장치들이거든요.
그쵸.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저는 안 잠궈요. 이렇게 그냥 풀고도 입을 수 있어요. 저 안 잠그고 왔어요, 오늘.
아, 지금 풀어, 아, 지금 풀린 게 아니라 안 잠그신 거예요?
<laughs> 네.
<laughs>
<laughs> 그냥 이렇게 입고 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좀 자유롭게 생각해라 이 말씀이시군요.
네네네.
한복을 막 한복을 고르면 이게 오른쪽이 왼쪽이 어떻게 되고 뭐가 위로 올라가고 벗어는 또 뭐 어떻게 돌돌 말 이런 것들을 좀 파괴하고 편하게 접근하는 것부터 시작해라.
맞아요. 응. 모르면 안 잠그면 되죠, 뭐. <laughs> 네. 네. 네.
그럼 이거는 어떤 예의범절에 어긋나는 건 아니야? 우리 전통 파괴 아니야? 이런 얘기도 혹시 들어보진 않으셨어요?
어, 많이 듣죠.
음.
많이 들어, 많이 듣는데 그런 시도가 점점 많아질수록 이게 일반적으로 생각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찌 됐든 전통의 범위를 벗어나지 않는 한에서 디자인이 되었고, 입는 사람 어차피 옷이잖아요.
음, 음. 예. 예.
저희가 입는 옷이니까 이렇게 편하게 우리 옷 입듯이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아. 정린님, 가격이 근데 한복은 좀 비싸지 않느냐, 가격이 막 편하게 입기엔 부담스럽다 이런 문자도 주시는데 어떻습니까?
음. 네네. 이거는 좀 아무래도 그런 공정의 문제가 있어요. 한복을 만드는 그런 공장이라든지 바느질 하는 곳이 공임비가 굉장히 비싸요.
음.
손이 많이 많이 가는 옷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네. 조금 더 대중적으로 되면은 만드는 곳이 많아지면은 가격도 자연스럽게 내려가지 않을까.
아. 아하.
네. <laughs> 네.
아, 다나 씨. 어우, 참 말씀하시는 것도 조근조근 한복처럼 곱게 <laughs> 하시는 분인데 혹시 한 십 분 정도 시간 있으세요?
<laughs> 네. <laughs> 아 네네.
괜찮으세요? 그럼 오늘 저희 유튜브 댓글쇼 아시죠?
아 네.
예, 댓글쇼에서 못다한 이야기 조금 더, 조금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일이일이, 우물정 일이일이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